얘들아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니? 너희들도 요즘 굉장히 바쁘지. 온라인 수업이란 게 그렇게 만만치 않을 거야. 숙제도 많고 들어야 할 것들도 많고. 선생님도 이번 주에 굉장히 바빴거든. 그래서 자료를 빨리빨리 올리지 못해서 미안하고. 지난주에는 앞쪽을 발음하는 겹받침에 대해서 살펴봤어. 오늘은 뒤쪽을 발음하는 겹받침에는 무엇이 있고 선택적인 겹받침 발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걸 선생님이 설명할 거야. 귀 기울이고 들을 준비. 자, 됐지? 뒤쪽 받침을 발음하는 대표적인 애가 리을 가면파. 리을 가면파는 어떤 받침이니? 가면파 할 때 기역, 미음, 피읍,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리을과 결부해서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 이런 애들이지. 이런 애들은 바로 뒤에 있는 기역, 미음, 피읍을 발음한다는 거야. 왜냐면 가면파들은 가면 쓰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뒤쪽을 발음해. 자, 그런데 얘들아, 리을 피읍이 피읍을 발음하는 게 아니라 비읍을 발음하지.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대표음에 뭐가 있니? 받침의 대표음에. 가느다란 물방울 이렇게 일곱 개가 있지. 어떤 받침이든지 이 일곱 개 가운데 하나로 발음된다는 거야. 그런데 피읍은 대표음 받침이 아니잖아. 가느다란 물방울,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피읍, 이음. 이 가운데 하나로 바뀌어야 되니까 피읍은 대표음이 비읍이지. 그래서 가면파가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갔지? 만약에 내가 대표음 발음이 잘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다 하는 친구 있으면 앞쪽으로 돌아가. 그래서 다시 듣고 와. 자, 그러면 우리가 뒤쪽 발음이 되는 가면파 예를 들어보자. 닭, 닭독, 있지. 그치. 리을 기역이니까 기역으로 발음했지. 삼, 리을 미음이니까 미음, 웃다. 리을 피읍이니까 피읍으로 발음했다가 대표음 비읍으로 바뀐 거야.
자, 얘들아, 그런데 저기 위에 닭도 익지 읊다. 이런 애들이 왜 된소리가 날까? 자, 대표음, 기역, 디귿, 비읍 뒤에서는 된소리가 나게 되어 있어. 닭도 익지, 대표음이 뭐야? 리을 기역이니까 대표음은 기역이지. 읊다, 대표음이 비읍이지. 이렇게 기역과 비읍이 대표음이니까 된소리 발음이 나서 닭도 익지, 읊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된소리 파트는 선생님이 나중에 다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 거야. 얘들아, 너희들이 문법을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가 예외가 있기 때문이야. 배운 대로 쭉쭉 가면 얼마나 좋니? 그런데 우리 인생은 그렇지 않아. 공부도 마찬가지야. 예외가 있기 때문에 어쩌면 조금 더 재밌고, 예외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부분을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면 다 맞을 수가 있어. 리을 가면파에서 예외는 바로 대장인 리을 기역이야. 리을 기역이 앞에 나오니까 대장이거든. 그럼 얘는 대장이기 때문에 좀 뭔가 달라야 돼. 리을 미음과 리을 피읖과는 달라야 해. 그래서 항상 기역으로 발음되는 게 아니라 어쩔 땐 리을로 발음이 돼. 그 예외가 바로 용언일 때라는 거야. 용언의 어간이 리을 기역으로 끝났을 때 어미가 기역으로 오면은 기역 발음을 안 해. 리을로 발음해. 자, 세 번째 겹받침은 항상 앞을 발음한다. 항상 뒤를 발음한다. 이게 아니야. 어떨 경우에는 앞을, 또 어떨 경우에는 뒤를, 이렇게 선택적으로 선택을 해서 발음을 한다는 거야. 이 부분 때문에 겹받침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 하지만 그렇다고 너희가 피해가면 안 되지. 너희들의 입술과 너희들의 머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계속 반복적으로 확인해 봐야 한다는 거야. 자, 먼저 첫 번째 겹받침 리을 기역. 겹받침 리을 기역은 일반적으로는 가면파 중에 한 명이니까 기역을 발음한단 말이야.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앞에서 말한 대로 용언의 어간 리을 기역으로 올 때 용언의 어미가 기역이 오면은 리을로 발음한다는 거지.
용언은 동사와 형용사라는 거. 그러면 거기 옆에 있는 예를 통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자, 맑고, 맑고는 맑다, 맑으니, 맑으면 형용사잖아. 그치? 용언이지. 리을 기역이네? 근데 말까지가 어간이야, 얘들아. 어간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말, 고, 말, 그니, 말, 으면, 말, 가서 이렇게 앞부분이 안 변하고 뒤가 변하지. 변하지 않는 부분이 어간, 변하는 부분이 어미야. 그런데 어미가 뭐가 오냐? 어미가 기역으로 시작하는 애가 오면은 리을로 발음한다는 거야. 그래서 맑고가 아니라 맑고가 되는 거야. 그 옆에 굵거나, 굵거나는 기본형이 굵다야. 굵다, 그치? 근데 굵다는 형용사잖아. 굵까지가 어간이고 뒤에 있는 거나 이런 건 어미잖아. 어미가 기역으로 시작됐지, 거나 기역으로. 그렇기 때문에 얘도 발음을 굵거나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 아래 읽게. 자, 일까지가 어간이지. 이거 동사잖아. 책을 읽는 거. 그치? 책을 읽는 거 동사인데 일까지가 어간이고 개가 어미인데 기역으로 시작됐으니까 일로 발음하는 거지. 읽기와 읽고도 어미가 기역이니까 일로 발음하지. 그리고 막자와 읽다는 막과 익으로 발음해. 말과 일이 아니라는 거야. 왜냐면은 뒤에 어미가 자자자자 지읒으로 왔고 다다다다 디귿으로 왔잖아. 자, 그럼 퀴즈를 내보자. 닦아는 뒤에 기역이 왔는데 왜 달가로 안 읽히고 닦가로 읽힐까? 그건 닭이 명사고 과가 조사이기 때문이야. 리을로 발음될 때는 용언의 어간 리을 기역, 용언의 어미 기역 이렇게 돼야지만 리을로 발음이 되는 건데 닭과 가는 이 조건에 해당이 안 돼. 그래서 얘네들은 닭과 이렇게 읽어야 해. 자, 그 다음에 아래 발비라는 어간 플러스 자음, 얘는 밥이라고 발음해. 밥. 원래는 리을 보신탕이니까 리을로 발음을 해야 하는데 얘는 그렇게 보지 말고 그냥 밥이라는 음절 하나로 봐. 뒤에 자음이 오면은 무조건 밥이야. 그래서 밟다, 밟고, 밟지 이렇게.
그리고 그 아래 리을 보신탕에 예외가 되는 애들이 있어. 얘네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 넙, 넙, 넙. 왜 넙이 되는지 설명해 줄게. 넙죽하다, 넙둥글다, 넓적하다. 얘네들은 넙으로 발음해. 그냥 넓다 하나로만 되어 있는 단어가 아니라 죽하다, 둥글다, 적하다 이런 단어가 합쳐져 있기 때문에 넙으로 발음한다는 거 꼭 기억해. 그리고 왜 된소리가 나냐? 어간이 리을 비읍으로 끝났을 때는 된소리가 난다고 그랬지. 그래서 쭈, 뚜, 쩍 이렇게 나는 거고, 카 발음으로 소리가 나는 것은 두 개의 음운, 즉 기역과 히읗이 합쳐져서 크크크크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야. 겹받침 발음 공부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 어, 그런데 이 발음 공부할 때는 입으로 먼저 여러 번 여러 번 읽어야 돼. 그래서 너희들이 입술이 먼저 기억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손과 머리로 그 확인 작업을 들어가는 거야. 자, 첫 번째는 열 번 이상 읽는다. 그리고 손으로 쓴다. 그리고 머리로 확인하고 재점검한다.